반갑습니다. 주식대박 보좌관의 이 프로입니다. 화이팅! 일요일 늦은 시간인데 음, 주말에 올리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삼성바이오로직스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시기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사 공장 증설 및 사 공장 수주 소식이 이어진다면 이천십육 년 저점 대비 열 배 가격인 이천십육 년 저점이 여기 보시면 십이만 오천오백 원이죠. 네, 여기 저점 대비 열 배 가격인 백이십오만 원 수준을 보는 순간이 올 듯 합니다. 보통 주도주는 저점 대비해서 열 배 상승한다 라는 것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요. 그리고 이 가격이면 시가총액이 약 팔십조 원 수준이 됩니다. 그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을 넘어서서 삼성전자 다음으로 시가총액 이 위를 보는 순간이 오는 그런 날이, 그런 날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삼성바이오로직스 이제 전반적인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음, 삼성그룹의 미래에 투자한다 라고 하면 삼성전자가 있겠고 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삼성바이오로직스 하면 씨엠오, 위택, 위탁 생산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위탁 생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양산 능력과 품질 관리가 경쟁력의 핵심인데, 삼성은, 삼성그룹은 이미 세계적인 역량을 보여주고 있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산업과 유사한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일찍이 에, 상장하는 이천십육 년 전후부터도 일찍이 글로벌 제약사들을 고객사로 보유할 수가 있었던 거고, 또 향후 바이오 의약품뿐만 아니라 바이오시밀러 시장의 성장성을 보더라도 위탁 생산 수요는 증가할 것으로 쉽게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에, 삼 공장, 잠시 후에 사 공장 관련돼서도 말씀을 드릴 텐데, 삼 공장의 경우 올 연말까지 육십 퍼센트 수준의 가동 물량 확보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에는 정기주총에서 김태한 사장이 사 공장 증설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고요. 일 분기 실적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영업이익률 삼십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했었고 참 격세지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상장 시에 이천십육 년 실적을 보면 매출이 삼천억 원이 조금 안 됐고, 영업이익은 적자였는데 이제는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 나옵니다. 흑자 전환했고 예상치 부합 그 이상의 실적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차트를 보시면 작년 시월부터 예, 올해 유월까지의 흐름을 보고 계신데 중요한 흐름이 여기입니다. 어디냐면 이때인데 사월 십일 금요일인데 장중고가가 이십육 퍼센트였고 종가가 십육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약 십칠 퍼센트 상승한 날인데 이유를 보니 보통 삼성바이오로직스뿐만 아니고 많은 종목을 리뷰하고 분석할 때 주가가 크게 하락했을 때도 있고 크게 상승했을 때도 있는데 왜 급락했다면 왜 급락했는지, 급등했다면 왜 급등했는지를 확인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때 이유를 살펴보니까 미국의 비어 바이오테크놀로지와 약 사천사백십팔억 원의 규모의 바이오 의약품 위탁 생산 계약 의향서를 체결했는데 사월 구일날, 그러다 보니까 사월 십일날 급등한 거죠. 이때부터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안, 이십일선도 안 깨지고 있고요. 뭐 정말 차트가 예쁘다, 정말 완벽한 정배열이다 라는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아, 계약 의향서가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매우 유리한 조건이고 또 규모를 보면 상장 이후에 단일 공시 기준으로 최대 규모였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칠월까지 세부 내용 협의 후에 본계약 체결 마무리할 예정인데 빠르면 시월 엔지니어링 배치 생산할 예정이 있습니다. 아까 전에 삼 공장 가동률 목표가 올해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육십 퍼센트였는데 사월 구일 계약으로 이 육십 퍼센트 가동률 목표치가 조기 확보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 이로 인해서 사 공장 시기가, 사 공장 증설 시기가 앞당겨질 것으로 예상이 되다 보니 이때 이후로 주가가 크게 빠지지 않고 꾸준히 상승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성장성이 더욱 커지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사월 십오일에는 허셉틴 시밀러 미국 판매 개시가 됐고, 또 하반기에는 아바스틴 시밀러의 미국 판매 허가와 함께 유럽 미국 출시 기대감으로 자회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실적 증가 기대감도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단, 어, 제가 이제 증권사 레포트를 에, 많이 보는데 지난 오월 이십일일 날 레포트가 최근 레포트고 오월 이십이일, 오월 이십이일 이후에는 증권사 신규 레포트가 없고, 또 사월 중순 전후부터는 여러 증권사에서 레포트가 나오긴 하는데 목표가를 제시, 제시하지 못하는, 제시하지 못하는 건지 제시하지 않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예, 목표가가 없는 레포트도 여럿 나오고 있고, 또 에, 기존 목표가를 뭐 육십만 원 초반에서 육십만 원 중반까지 제시했었던 증권사들의 그 목표가를 보면, 에, 이, 뭐 올해 목표치 기준, 올해 목, 올해 실적 추정치를 기준으로 해서 육십만 원대를 잡은 게 아니고 이천이십삼 년 실적 추정치를 땡겨와서 목표치, 목표가를 잡은 거예요. 보통 목표가라는 게 그래요. 뭐 일, 이 년 진짜 시장이 좋고 지금처럼 유동성이 풍부하고 정말 야 이렇게 가도 되나 싶을 정도로 움직일 때, 더욱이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 움직일 때는 솔직히 이렇게 목표가를 제시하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더라도. 근데 목표가를 육십만 원 초반 중반으로 설정할 때도 이렇게 일, 이 년이 아니고 막 이, 삼 년치 실적 추정치를 땡겨와서 목표가를 설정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고, 또 물론 앞으로 사 공장 증설 이슈 기대감, 또 앞으로 수주가 이어진다면 그 수주는 이제 사 공장 수주라고 봐도 될 만큼 지난 사월 구일 계약이 컸었기 때문에 이제 추가 수주 등이 이어지는 것도 주가에 분명 호재입니다. 그래서 어느 시기에는 지금 증권사들의 레포트도 없고 지금 한 삼 주간 없고 목표가를 내놓지 않는, 제시하지 않는 증권사도 있지만 주-, 계속해서 이렇게 놔두진 않을 것 같은 생각도 들고, 그래서 어느 시기에는 목표가 백만 원을 내놓는 증권사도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가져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거래량 아래를 보시면 빨강색이 기관 누적 순매매 추이고 파랑색이 외국인 보유 비중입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파랑색, 빨강색이 계속 올라오죠. 그쵸? 계속 올라옵니다. 최근을 보더라도 삼성바이오로직스 이게 최근 수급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월요일만 빼놓고 화수목금 샀고, 기관도 보면은 뭐 꾸준히 사고 있습니다. 연기금 지난주에 화수목금 매수를 했고, 네.
그래서 지금 상황은 수급도 좋고 정말 뭐 나빠 보이는 게 뭐가 있나 싶을 정도로 이런 종목군들이 최근에 있긴 있어요. 예, 종목명을 말씀드리지 않아도 언택 관련주들 중에서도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증권사들의 목표가가 제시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사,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관심을 가지면서 매수를 이어가는 종목군들이 있는데 정말 뭐가 나빠 보이는 뭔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예, 좋은 상황인데 상승 각도가 좀 가팔라서 예, 신규 매수를 논하기는 쉽지 않으나 제가 방송 첫 시작하면서 결론 낸 것도 있고요. 예, 제가 또 이제 관심이 많다 보니까 찾아본 것들도 예, 참고하시면 예, 많은 도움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고요. 그래서 결론을 다시 말씀드리면 시기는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사공장 증설 및 사공장 수주 소식이 이어진다면 이천십육 년 저점 대비해서 열 배 가격인 백이십오만 원 수준을 보는 순간이 올 듯하고, 또 이 가격이면 시가총액이 약 팔십조 원 수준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을 넘어서서 삼성전자 다음으로 시가총액 이 위를 보는 순간도 투자자들이 보는 그런 순간이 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네, 이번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음, 시장 지수도 좀 많이 올라왔고 언제든지 조정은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의 주도주가 뭐가 될 것인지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매우 많은데, 그 주도주에는 몇몇 개, 손에 다섯 개 꼽을 수 있겠지만 업종으로 따진다고 하면 바이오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의 주도주를 고민한다면 거기에 바이오 섹터, 바이오 업종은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하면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예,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계속 흐름, 수급, 수주 소식, 뉴스 등 팔로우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에서 흔들거리는 종 모양을 선택하시면 제가 방송 업로드하고 거의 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 알림 설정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